자, 고쟁이 오백사십구 번 시작하겠습니다. 어, 문제를 읽어보면 알겠지만 알약은 구의 부피와 아 구와 원기둥을 더하면 되는 거죠. 근데 얘 부피가 지금 백십칠 파이 이래요. 그치? 그러면 자, 구의 부피는 어떻게 구해요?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구의 겉넓이는요? 사 파이 r 제곱. 자, 그러면 얘는 식을 세울 건데 지금 뭐래? H라는 원기둥의 높이가 반지름보다 육이 더 크대요. 그죠? 자, 그러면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더하기 원기둥의 부피 r, r제곱 파이 곱하기 r 플러스 육. 이거 식을 전개를 하면, 식을 정리를 하면, 정리를 하면 플러스 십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백십칠이 나옵니다. 자, 이건 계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계산하다 보면 이걸 왜 계산하지 않았는지 알 거예요. 자, x가 아니라 r이죠. r. 오케이? 자, 그러면 조립제법 해야 되는데 솔직히 바람직한 건 아닌 것 같은 게 삼을 대입해야 되거든요, 얘는. 그치? 그러니까 삼을 대입할 수 있다. 일, 이, 삼하고 마이너스 일, 이, 삼 대입해서 조립제법 할 수 있다까지 생각하세요. 알겠지? 그럼 칠 내려오고 이십일, 삼십구인가요? 그럼 삼십구 곱하기 삼, 삼십구 곱하기 삼. 여기다 또 삼을 곱하면, 여기다가 삼을 곱하면 딱 삼 곱하기 백십칠이 돼요. 영이 나오죠. 그치? 그럼 봐봐. 얘는 어차피 의미가 없어요. 허근 나오거든. 그치? 여기서 허근 나와요. 따라서 R은 삼이 나옵니다. 이해했어요? 오케이. 반지름이 삼인 것까지 구했어. 음. 그러면 이제 뭐 하래? 겉넓이 구하래죠? 겉넓이는 사 파이 r 제곱 더하기, 겉넓이는 그 옆에 직사각형의 넓이만 구하면 되니까 이 파이 r 곱하기 r 플러스 육 이거죠? 그치? 그러면 r이 뭐야? 지금 삼이니까 뭐야? 십, 아, 구, 삼십육 파이 더하기 알 삼 육 파이 구 파이 오십사 파이. 그래서 답이 구십 파이인가요?
다음 넘어갈게. 오백오십삼 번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건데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아, 마이너스 이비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b x 마이너스 십육 에이는 영이다. 얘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정수를 근을 갖는데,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지면서 그게 모두 정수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쵸? 자, 얘 조립제법 될까요? 음, x가 이에 대해서 돼요. 해보면 그 조립제법 되는 거 어떻게 합니까? 수학상은 철저하게 유형연습이거든요. 우리 조립제법 못해서 이 문제를 못 푸는 게 아니고 조립제법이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못하는 거잖아. 그럼 경, 이거는 문제를 풀어봐야죠. 그렇지? 아, 그럼 불합리한 게 어디냐 게 아니야. 모두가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 문제를 풀 때 조립제법을 안 하고서는 저 에이 일부터 삼십까지 다 대입할 거예요? 아, 마이너스 삼십부터 삼십까지? 그거 아니잖아. 그치? 조립제법이 될 건지 아닌지는 의심은 할 수 있는 거라고. 이 대입하면 이 대입하면 또 이, 이 곱하면 영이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실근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x와, 자, 얘는 영이라서 x는 이예요. 그럼 여기서는 이라는 실근을 가지면 안 되겠죠. 서로 다른 세 정수근이니까. 맞죠? 오케이? 이해했어요? 이해됐습니까? 자, 어, 얘 인수분해 이제 더 이상 안 되거든요. 이건 인수분해 안 되는 거 맞아. 근데 잘 봐. 여기 이라는 실근을 안 갖는 알파, 베타라는 근을 갖는다고 하자. 얘는 이는 아니에요. 그쵸? 모두 이가 아닌 거야. 그럼 봐봐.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예요? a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고 이게 마이너스 붙어야겠죠? 알파 베타는 팔이에요. 어? 얘가 중요하죠? 그치? 정수. 그럼 알파가 일이거나 팔이거나 이거나 사거나 사거나 이거나 팔이거나 일이거나 이, 이 네 개 중에 하나니까. 그치? 혹은 마이너스 일이거나 마이너스 팔이거나 마이너스 이거나 마이너스 사거나 마이너스 사거나 마이너스 이거나 마이너스 팔이거나 마이너스 일이겠죠. 이해했습니까? 오케이? 근데 이가 알파, x가 알파 베타가 이가 아니어야 되니까 얘는 다 죽여요.
맞아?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이 나머지 경우만 되는 거야. 즉 얘나 얘나 얘라는 거죠. 그치? 왜냐면 딱 지금 자리만 바꾼 거니까. 이해했어요? 그럼 두 근이, 그럼 첫 번째 케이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구인 경우는, 오케이? 그러면 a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비, 얘가 구라는 거잖아. 그치? 이해했어요? 그럼 넘기면 이비는 십일 에이예요. 이해했어요? 자, 이비는 십일 에이면, 자, 절대값 a가 삼십보다 작거나 같다는 건 이 얘기고요. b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삼십부터 삼십까지 총 육십일 개라는 숫자가 되는 거라고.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거 찾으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 십일, 사, 이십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일. 그러니까 얘가 내가 지금 순서쌍을 반대로 써야겠다. 나는 A를 기준으로 한 건데, 얘는 그러니까 A, B라는 거는 나올 수 있는 게 이가 나오면 십일이 나와야겠죠. 그치? 그 다음에 십일이 나오면 이가 나와야겠죠. 얘네들이 위치는 바꿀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맞아요? 이해했어요? 근데 지금 순서쌍이니까 둘이 위치 바뀔 수 있는 거 맞나? 잠깐만. 아가 십일이면 A가 이일 수, 이일 수, 아, B가 이면 안 되는구나. 미안해. 자, A가 이고 십일이고 그 다음에 사고 이십이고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십일이고 마이너스 사고 마이너스 이십이죠. 이렇게 다 일일이 세는 거야. 그치? 몇 개다? 네 개다. A, 알파 이 첫 번째 경우가 네 개라고. 그치? 그럼 이 두 번째 경우도 세 번째 경우도 각각 세주면 되겠죠? 오케이? 그걸 모두 일일이 세보면 마흔두 개라는 게 나옵니다. 이해했어? 자, 어디까지가 중요한 거냐? 나는 여기까지가 딱 중요하다고 생각해. 이 경우의 수 세는 거, 마지막 경우의 수 세는 건 일도 아니고 이 파란색 둘레친 거가 제일 중요하다고. 오케이? 이걸로 알파 베타가 정수니까 추론할 수 있고 근과 계산에 추론할 수 있고 x가 이가 아니라는 거 추론할 수 있다. 다음. 음수의 제곱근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음수의 제곱근을 물어보는 문제인데, 음수의 제곱근은 자, 지금 가조건을 보면 두 개를 곱했을 때 영, 음수가 나가죠. 그치? 그럼 둘 다 뭐란 얘기야? 영보다 작다는 얘긴데, 둘 다 영보다 작다는 얘긴데, 자, 등호가 있어도 돼요. 왜냐면 둘 다 영이면 어차피 앞에 있는 음수는 의미가 없으니까 가조건 해서. 그쵸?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나조건은요. 얘도 지금 음수를, 음수일 조건을 하나를 준 거예요. 뭐 분모가 영보다 작아야 돼. 그리고 분자는 영보다 커야 되는데 등호가 있어도 된다고. 왜? 분모가 영이면 분자는 의미 없죠. 그치? 자, 음수제곱근 음수제곱근 이거 두 개 배웠죠? 그 다음에 이거 합치면 이렇게 나오면 a는 음수고 b는 양수다. 근데 여기선 지금 등호까지 붙어도 된다고. 이해했어요? 당연히 분모에는 영이 안 돼야 되니까 a에는 여기 a에는 영이 붙으면 안 되겠죠. 자, 이거 암기하고 있으라고. 오케이? 그러면 사실상 설명 끝났죠. 얘를 통해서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습니다. 왜 그래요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어 기본적으로. 알겠지? 얘네 두 개 퉁쳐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치? 다서 답이 두 개. 음수제곱근 모르면 못 푸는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 자, 부등식 저거를 풀면 이렇게 나와서 x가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아래 부등식이 성립하도록이에요. 그럼 아래 부등식을 째려봤을 때 얘가 항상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볼까요? 평소 같으면 얘가 항상 영보다 크면 이것 식 자체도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항상 x축보다 위에 있겠죠. 근데 그런 문제는 아니야. 왜? 얘 때문에. 범위가 다르잖아요. 이 이차 함수를 한번 그려볼까요? 그랬을 때 여기가 일이고, 자, 이고 사죠. 결국에는 이 파란색 범위에서만 x축보다 위에 있으면 된다 라는 겁니다. 그쵸? 이해했어요? 뭐 같으란 얘기는 없었잖아. 그치? 근데 봐봐. x축보다 위에 있는데 여기가 x축이어도 되죠. 왜냐면 부등호 지금 등호가 없잖아. 그러니까 x는 이라는 걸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함수값도 이를 포함하지 않아서 에프 이는 x축에 딱 달라붙어도 된다.
이해했어요? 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모든 실수가 아니라 이 특정 구간을 만족, 아, 특정의 정의역을 만족시키는 범위 내에서 이차 함수를 어떻게 그릴 것인가. 오케이? 그리고 그게 x축보다 위에 있다라는 걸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서 k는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고 k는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작거나 같다. 알파 베타가 각각 부호가 반대잖아요. 그치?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삼. 됐습니까? 고쟁이 오백육십팔 번 할게요. 어, 이, 이 식은 이 차 부등식이죠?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케이스를 나눠야죠. m이 이일 때와 m이 이가 아닐 때로 나눠야 됩니다. 왜? 문제에서 이 차 부등식이라는 얘기 안 줬잖아요. 그쵸? 자, m이 이일 때는 뭐예요? 어쨌든 대입하라는 얘기잖아. 이 대입하면 x, 이, 제곱의 계수 없어지고 x의 계수도 없어져서 일은 영보다 크다? 어, 이건 항상 오케이잖아요. m은 이는 포함돼야 되는 거야. m이 이가 아닐 때는 자, 항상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아래로 볼록하면서 아래로 볼록하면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보다 커야 되는 거죠. 그래서 m은 이보다 커야 되고 판별식 d는 영보다 작아야 한다. 판별식 d 생략할게. 그치? 판별식 d 이렇게 정리하면 이렇게 나온대. 그래서 이렇게 이 보라색끼리 교집합하면, 아, 교집합 미안해. 둘이 겹치는 파트를 하면 이렇게 나온다. 답이.